이번 영상은 매주 동일한 운동 종목을 진행하는 것과 매주 운동 종목을 바꿔가며 진행하는 것 중에 뭐가 더 근육 성장에 효과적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근육 성장을 위해 근육에 저항이란 스트레스를 가하고 근육이 다음번에는 그 스트레스를 견뎌내기 위해 적응을 하게 되고, 이 적응이란 근성장을 말합니다. 이를 경계기 또는 충격 단계라 말하고 여기를 저항기 또는 과보상 단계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 종목을 매주 변경하게 되면 다양한 운동으로부터 근육은 매번 새로운 적응의 기회가 주어지게 되고 그에 따라 매번 과보상 단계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매번 운동 종목을 변경해야 할까요? 하나의 논문이 있습니다. 동일한 운동 종목을 진행하는 씨오엔 그룹과 매번 다른 운동 종목을 진행하는 이엑스피 그룹의 근성장을 비교한 논문인데, 두 그룹의 근성장은 비슷하게 나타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쇠질에 관한 내적 동기는 씨오엔 그룹에서 점차적으로 감소하고 이엑스피 그룹은 내적 동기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지루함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운동 루틴을 바꿔서 진행하는 것이 동일한 운동 루틴을 진행하는 것과 근성장도 비슷하면서 내적 동기까지 더 높게 나타났으니 운동 루틴을 바꿔서 진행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의 기술적인 부분을 생각해봐야 합니다. 저항 운동은 절대 쉽게 볼 수 있는 행위가 아닙니다. 특히나 스쿼트나 벤치프레스와 같은 복합 운동은 복합적으로 여러 관절을 제어해야 하는 운동이므로 신경적으로 오랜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쇠질 초기에는 낮은 중량으로부터 부상의 위험이 다소 낮겠지만 점차 높아지는 저항에 올바른 관절 제어 능력과 근신경의 적응력이 따라오지 못한다면 부상은 쉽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의 기술적 숙련도를 위해 일관성 있는 루틴을 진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한 새로운 스트레스, 즉 새로운 충격을 가해 적응을 통한 과보상을 얻어야 합니다. 하지만 매번 같은 운동 루틴을 진행하게 되면 새로운 충격을 받지 못해 과보상을 받지 못할 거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원리를 해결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점진적 과부하입니다. 운동 종목의 변경이 아닌 중량의 증가 또는 반복 횟수, 세트 수의 증가를 통해 새로운 스트레스를 주는 것입니다. 또한 과부하된 중량을 성공적으로 수행했다면 그 순간의 쾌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짜릿하고, 이 과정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부터 내적 동기를 떠나서 운동 중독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운동 종목을 매번 바꿔서 진행하면 기술의 숙련도뿐만 아니라 운동 종목별 과부하를 적용하기가 매우 복잡해집니다. 또한 알비이라고 불리는 반복된 운동 효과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는 익숙하지 않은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통으로부터 근력 저하와 유연성 감소 등이 발생하여 오랜 회복 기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하지만 반복적인 운동을 하게 되면 그 반복적인 움직임으로부터 나타나는 근육통에 적응하여 추후에는 다음 운동 시간이 찾아오기 전에 근육통은 빠르게 회복되어 상쾌한 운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지루하더라도 하나의 운동 프로그램을 대략 한두 달은 지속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